천태종 중창조 상월원각대조사의 제사십팔 주기 열반대재가 총본산 단양 구인사에서 봉행됐습니다. 사부대중은 대조사의 유훈을 받들어 종단 발전과 인류 행복을 위해 정진할 것을 다짐했습니다. 이경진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천구백십일 년 강원도 삼척에서 태어나 십오 세에 입산 득도의 중생구제 원력으로 수행 정진 중 단양 소백산 연화성지에서 깨달음을 얻은 천태종 중창조 상월원각 대조사. 천구백사십오 년 천태종 총본산 단양 구인사를 창건하고 천구백육십육 년 천태종 중창을 선포한 뒤 종단의 삼 대 지표인 애국불교와 생활불교, 대중불교의 새로운 불교운동을 전개했습니다. 천태종은 상월원각 대조사 사십팔 주기 열반대재 법요식을 단양구인사 광명전에서 봉행했습니다. 법회는 종정도용대종사의 헌양헌화, 상월원각 대조사 법어봉독, 총무원장 무원스님의 추모사, 내빈 추도사 등으로 이어졌습니다. 전국의 천태불자들이 자리를 함께해 낮에 일하고 밤에 참선 수행하는 주경야선의 종풍을 세운 스님의 생애와 가르침을 되새겼습니다.
존경하는 사부대중 여러분, 새로운 시대의 새로운 불교를 주창하셨던 대조사님의 원력을 받들어 종단의 발전은 물론 국가와 인류의 행복을 위해서 대승의 교설을 바르게 배우고 바르게 실천할 것을 다짐해 갑시다.
종단협 회장인 조계종 총무원장 원행스님은 협의회 부회장 진각종 통리원장 도진정사가 대독한 추도사를 통해 대조사의 가르침은 우리 사회 새로운 불교 운동으로 승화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상월원각 대조사님은 대한불교 천태종의 중창을 통해 불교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제시하셨습니다. 삼 대 강령과 삼 대 지표가 그 핵심으로 특히 천태종이 늘 강조하는 애국불교, 생활불교, 대중불교의 삼 대 지표는 현대사회의 실천불교의 모범이 되고 있습니다.
행사에는 이시종 충북도지사, 엄태영 국회의원, 김대현 문화체육관광부 종무실장, 안성희 단양부군수 등 정관계 인사들도 엔데믹 시대를 맞아 상월원각 대조사를 기리는 데 동참했습니다.
오늘 열반대재를 통해 대조사님의 위대한 가르침을 다시 한번 새겨보고 우리 사회를 상생과 화합의 길로 새롭게 열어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대조사님이 미래지향적인 안목으로 천태종을 이끄신 것처럼 문화체육관광부도 우리 전통문화인 불교 문화를 보존하고 계승하는 데 힘쓰겠습니다.
불태전의 정진과 원력으로 단절된 천태법맥을 이은 상월원각 대조사, 중국 천태종과 고려 천태종의 역사성을 계승하고 대각국사 의천 스님의 교학사상과 수행법을 되살렸던 상월원각 대조사는 천구백칠십사 년 음력 사월 이십칠일 열반에 들었습니다.
상월원각 대조사님의 법어를 시작과 마침은 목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전국의 천태 종도들은 열반 사십팔 주기를 맞아 다시 한번 대조사의 위덕을 기리고 유훈을 받들며 주경야선의 정진을 이어나갈 것을 다짐했습니다. BBS뉴스 이경진입니다.